안녕하세요. 혜인이네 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얘를 분갈이 해줄 거예요. 다 아시죠? 얘가 누군지. 얘가 안스리움입니다. 안스리움. 얘를 분갈이 해줄게요. 원래는 수경재배 했었는데, 여기다가 수경재배 했었는데, 근데 처음 키우는 거라서 좀 이상하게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흙에다가 한번 심어줘 보려고요. 흙에다 한번 키워보려고. 수경재배 하는 게 좀 제대로 못 크는 것 같아요. 처음 키우는 거라서 얘를 여기다 심어 볼게요. 이 화분은 모두아에서 사왔어요. 모두아. 얘가 가격표를 떼버렸네. 가격이 3,000원이에요. 3,000원. 3,000원. 사이즈가 좀 작은 걸로 사왔어요. 여기다 깔망 잘라줄게요. 이쪽으로 자를까? 깔망 깔아주고, 조금 크나? 깔망 깔아주고, 여기에 굵은 휴가토를 깔아줄게요. 잘 안 나와. 굵은 휴가토.
굵은 휴가토 몇 개만 깔아줄게요. 얘가 화분이 꽤 길어요. 이렇게 길어요. 좀 긴 화분에다가 심는 게 낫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중리 휴가토. 이거 휴가토를 사오면은 바짝 말라서 먼지가 많이 나요. 그러면 이 안에다가 물을 부어서 한참 두면은 이렇게 젖어들거든요. 그러면은 먼지가 안 난답니다. 이렇게 휴가토를 좀 깔고, 휴가토 깔고, 이렇게 휴가토 깔고, 잘 보이시나? 여기다가 분갈이토 넣어줄게요. 눌러주고. 잔뿌리가 많이 나왔어요. 물에 담가 놨었는데 그냥 안 자르고 그냥 심을게요. 얘도 공기정화에 좋다고 나와 있는데 뿌리가 굉장히 기네. 이렇게 뿌리가 길어서 좀 긴 화분에다가 심는 게 좋답니다. 조금 잘랄까, 뿌리를? 살짝만 잘랄게요. 밑에만 살짝만 잘랄게요. 살짝만 자르고 됐나? 화면 다 가려지네. 네. 잠시 카메라를 옆에 놔야겠다. 화면이 다 가려져. 이렇게 이게 낫나? 심어볼게요. 수경재배도 된다는데 수경재배가 좀 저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흙에다가 한번 씌워서 키워보고 싶어서. 다 위로. <clears throat> 화분에다 심어서 키우는 방법은 위에 흙이 마르면 물을 주라는데, 근데 얘 잎이 처지면은 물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잎이 처지면은 힘이 없고 그러면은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잎장이 두꺼워서 물을 그렇게 자주 안 줘도 된답니다. 흙에다 심은 거는. 이렇게 흙을 살짝 눌러주세요. 분갈이도 그만 넣을까? 그만 넣고 굵은 마사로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이게 안스리움 잎장이 큰 사이즈도 있는데 얘는 사이즈가 작은 거예요. 미니 안스리움이에요. 큰 아이가 아니고 미니 정도 있더라고요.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얘 데리고 왔는데. 굵은 마사 또 올리니 놨네.
필요한 햇빛은 너무 직사광선에다가는 내놓지 말고 창가 옆에, 거실 창 쪽에, 예. 그래도 어느 정도 햇빛은 살짝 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밝은 그늘에서 키우는 게 좋다고 그러네요. 얘가 추위에 약하대요. 추위에 약해서 거실에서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추위에 약하다니까. 이렇게 굵은 마사로 마무리 해줬답니다. 이게 미니종이에요. 미니종. 사이즈가 작아요. 얘 15,000원 주고 데리고 왔나? 저번에. 이렇게 해서 안스리움 이름표 안스리움 얘를 이 밑에다가 꽂아주고, 안스리움 분갈이 해줬답니다. 미니 사이즈예요. 미니예요. 큰 게 아니고 잎장이 넓은 애도 있고 이렇게 미니 정도 있어요. 전 미니 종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예쁘죠? 이거 씨앗으로 번식도 할 수 있다는데, 근데 번식은 뭐 그냥 얘만 키울 거예요. 얘만 이쁘게 키우면 되죠. 이렇게 분은 살짝 길어요. 사이즈가 작아요. 그렇게 큰 화분은 아니에요. 근데 큰 화분에다 심으면은 오히려 안 좋다고 그러던데, 그래서 자그마한 화분에다가 심어주라고 그러대요. 괜찮죠? 안스리움. 얘는 개발선인장. 개발선인장. 개발선인장 이쁘다고 하셔서 옆에다 데려다 놨는데, 얘는 처음에 편 애인데 이렇게 시들었어요. 얘를 떼줘야지 싶어.
이렇게 시들었으니까 떼주고 이렇게 뺑 둘러 이렇게 예쁘게 폈답니다. 이거 잎장이 쪼글거려서 물에다 담가놨는데 오늘까지 이틀째 물에 담가놨거든요. 근데 주름이 쉽게 안 펴져요. 물에다 이틀째 담가놨는데 그래도 주름이 많이 펴졌네요. 이렇게 잎장이 쪼글거리면 물에다가 2, 3일씩 담궈두면 주름이 펴진답니다. 얘네 주름이 많이 졌었는데 지금 많이 펴졌어요. 근데 몽오리가 시들었네. 몽오리가 시들었어요. 가재발 선인장. 네. 그럼 오늘은 안스리움 분갈이 해봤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